안녕하세요. 솜이 아빠 일상의 솜이 아빠입니다. 지금 시각이 새벽 5시 22분입니다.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새벽 기부하러 갑니다. 주변에 주민센터에 가서 문 앞에 놔두고 올 생각입니다. 직원들이 오거나 누가 보기 전에 냉큼 갖다 놓고 오려고 지금 일찍 나섰습니다. 뭐 거창한 건 아니고요. 농민들 고생하시니까 쌀 기부하고 쌀 소비 증대도 시키고, 그리고 독거노인들 얼마 전에 또 대목이었는데 집에서 혼자 외로이 계실 분들 생각이 나서 독거노인분들, 그리고 우리나라가 잘 살지만 아직도 우리나라엔 결식 아동들이 많이 있습니다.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보태기 위해 쌀을 싣고 두 포대 싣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럼 거의 다 와가는데, 예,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. 나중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